얘는 다 도어 재질로 했는 겁니다. 도어 재질 중에서도 이렇게 좀 알록달록한 거는 금액대가 아까 봤던 화이트보다는 훨씬 더 비싸거든요. 이 집 같은 경우에 책장만 해도 금액이 어마어마하게 나왔죠. 그래서 이거는 만들기 나름이다. 책장은 비용 절감을 위해서 말씀드렸던 안에 몸통지로 책장을 많이 짭니다. 아무래도 책이 무겁다 보니까 15mm 쓰면 처짐 우려성이 있기 때문에 18mm를 추천드립니다. 얘가 15mm, 18mm 두께 차이 아시죠? 요 재질로 책장을 짜봤는데 비용이 좀 많이 나와요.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나왔고, 우리가 피스를 조을 때 피스를 견딜 수 있는 나무는 얘가 더 튼튼합니다. 금액이 싸다고 몸통지를 이걸로 만드는 이유도 있지만 얘가 피스를 쪼여보면 훨씬 강한 힘을 내고 있거든요. MDF 같은 경우에 처음에 피스를 박았을 때는 잘 모르겠지만 세월이 있으면 처질 수가 있어요. 여기 같은 경우에 책장을 하면 다보라 해서 보통 밑에 동그란 걸 두 개 박고 선반을 얹게 돼 있죠. 그러면 얘가 단단하게 견뎌줘야 되는데 아무래도 MDF보다는 요 자재가 더 견디기는 힘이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책장인데 요 재질이 아까 말씀드렸던 몸통지로 사용했고, 밑에 이런 식으로 이제 도어를 달았죠. 도어를 달고 옆에 마감 부분은 도어가 같은 재질. 이렇게 하면 당연히 몸통지 했을 때보다 이 도어 재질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가격은 좀 더 추가되지만, 예를 들어 방 같으면 상관없겠지만 거실 같은 경우는 그래도 인테리어 효과를 약간 내야 되니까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 그리고